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주식 양봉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의 수익을 책임져 드리며 저희 모두 다같이 부자 됩시다. 오늘 보실 종목은 바로 한화솔루션인데요. 오늘 영상에서 왜 한화솔루션에 제가 집중하고 있고, 또한 여러분들이 한화솔루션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궁금증, 그리고 앞으로의 대응 전략까지 모두 다 알려드릴 테니 꼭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그리고 시작에 앞서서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차트를 보기 전에 먼저 한화솔루션이 어떤 기업이냐 간략하게 소개드리면, 한화솔루션은 두 가지 사업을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첫 번째로는 케미컬, 화학 회사이고, 두 번째로는 태양광 사업을 하는 회사입니다. 왜 태양광에 집중을 해야 되느냐? 현재 국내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 친환경 에너지에 대한 관심이 높은데, 이 친환경 에너지에서 가장 많을, 많이 차지하는 부분이 바로 태양광이고, 그리고 태양광에 있어서 기술력을 인정받은 게 바로 한화솔루션이기 때문에 제가 오늘 한화솔루션을 들고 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현재 차트를 보면 위와 같이 박스권 내에서 횡보를 하는 모습 때문에 얼마나 많이 힘드셨습니까? 또한 어제의 상승이 이어지다가 금일 하락으로 나와서 얼마나 마음고생하셨습니까? 하지만 저는 여러분들께 더 이상 마음고생을 안 해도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왜 더 이상 마음고생 안 하고 걱정을 안 해도 되느냐? 이러한 횡보는 전에 나왔던 상승 약 만 팔천이백이십 원인 최저가에서 위로 올라가는 사만 칠백오십 원, 즉 이백이십 퍼센트의 증가가 나오기 위한 과정이고, 저는 앞으로 이 다음에 횡보를 통하다가 이 일 차 저항선을 뜨는 순간 이 상승보다 더 큰 폭으로 상승이 나올 것이기 때문에 주주 여러분들께 더 이상 걱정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또 궁금하실 부분은 이날 많은 거래량과 함께 강한 양봉이 나왔는데 이 양봉에 대해서 궁금하실 겁니다. 도대체 이날 무슨 일이 있었길래 이러한 양봉이 많은 거래량과 함께 터졌을까? 그 이유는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로는 한화솔루션이 미국 조지아주에 있는 태양광 공장에 대한 캐파를 늘렸습니다. 캐파를 늘렸다는 것은 무슨 말이냐? 캐파를 늘림으로써 생산량이 증가하고, 생산량이 증가하면 자동적으로 매출이 증가하는 구조이기 때문에 이날 상승한 첫 번째 이유이고, 두 번째 이유로는 중국이 자국 내에 태양광 생산량을 줄이라고 했기 때문입니다. 위와 같은 두 가지 뉴스는 영상 뒤에서 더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 테니 꼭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그리고 제가 앞으로 왜 상승할 것 같냐고 생각하냐면, 또 다른 이유는 바로 이동평균선의 정방향입니다. 차트를 좀 더 자세히 보면 주봉 차트 또한 현재 박스권 내에서 움직이다가 최근 들어서 일 차 저항선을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주다가 이제는 현재 돌파하여서 안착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거래량 또한 매도세가 큰 것이 아닌 강한 매수세가 더 크기 때문에 현재 상승을 위한 준비는 거의 다 끝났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으며, 위와 같이 거래량이 가장 큰 부분에서 매수세가 증가하기 때문에 앞으로의 상향이 더 기대된다는 신호 중 하나입니다. 월봉도 보시면 마찬가지로 위와 같은 박스권 내에서 횡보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다가 최근에 하락하는 추세에서 상승하는 추세로 돌아서고 있습니다. 또한 최근 두 달, 세 달 동안에 더 많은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이것을 통해서 아, 현재 강한 매수세가 한화솔루션에 들어오고 있구나. 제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강한 매수세는 앞으로의 상향, 우상향에 있어 긍정적인 신호라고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이제 수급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실 텐데요. 현재 개인은 매도를 하였고 외국인과 기관은 계속해서 매수를 하면서 물량을 쌓아가고 있는 과정입니다. 또한 연기금 또한 강한 매수세를 통하여서 물량을 쌓아가고 있, 있기 때문에 현재의 수급 또한 우상향에 있어 아주 좋은 그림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그러면 이제 구독자분들 여러분들께서는 내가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그래서 도대체 어디에서 파는 거냐, 즉 일 차 매도가가 궁금하실 텐데 일 차 매도가는 사만 팔천 원입니다. 왜 사만 팔천 원이냐? 현재 보시면 즉 여기 일 차 저항선, 일 차 저항선이 사만 팔천이백 원인데요. 사만 팔천이백 원인 심리적 저항선이 사만 팔천 원이기 때문에 제가 사만 팔천 원을 일 차 매도가로 잡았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또 하나 궁금증이 생길 수도 있는데, 그럼 이거를 왜 우리한테 무료로 알려주냐? 왜냐면 요즘에 모든 정보는 다 돈이 되는 세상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러한 의구심이나 궁금증이 생기실 수 있습니다. 저의 올해 목표는 현재 채널을 구독자 십만 명을 만드는 게 저의 목표인데요. 구독자 십만 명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에게 신뢰를 얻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신뢰를 얻기 위해서는 말보다는 행동, 여기서 행동은 여러분들의 수익을 안겨주는 게 저의 행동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정보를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저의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구독을 누르는데 단 이 초에서 일 초밖에 걸리지 않는데 저는 이러한 여러분들의 구독이 저에게 영상을 찍는 데 있어 강한 원동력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제 일 차 매도가를 알면 이 차 매도가가 궁금하실 텐데요. 이 차 매도가는 위에 보시면 위에 저항선을 뚫고 앞으로 현재보다 더 많이 상승할 거고, 또한 왼쪽에 보이시는 매물대 그래프를 보면 왼쪽에 저항선을 뚫는 순간 매물대가 거의 없기 때문에 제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더 많이 상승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차 매도가가 궁금하신 분들도 있으실 텐데 이 차 매도가는 오로지 저의 구독자분들에게만 제가 실시간으로 문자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이제 실시간으로 문자를 알려드리려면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저에게 문자를 남겨주셔야 제가 실시간으로 알려드릴 수 있겠죠? 이렇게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위에 보이시는 저 번호 공일공 팔일팔칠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 눌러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다 구독자라고 저장하면서 해당 한화솔루션의, 한화솔루션에 대해서 이 차 매도가와 왜 그렇게 잡은 이유, 그거에 대한 뉴스까지 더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 테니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한 통 꼭 보내주세요. 그래야지 위와 같은 타점과 정보를 받아가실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한화솔루션에 대한 호재, 즉 재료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 텐데요. 제가 영상 앞부분에 이 두 가지 이유가 있다 그랬죠. 첫 번째는 미국, 두 번째는 중국. 그렇기 때문에 이번, 지금은 먼저 미국에 대한 뉴스에 대해서 드릴게요. 왜 미국에 있는 인플레이션 감축법 아이알에이가 한화솔루션의 이득이냐? 현재 미국은 미국 내에 지디피 상승을 위해서 많은 나라들이 해외에서 사들어와 미국에서 판매하면은 이익을 주지 않지만 미국 내에서 자체적으로 공장을 통해 제품을 생산하면 보조금 형식으로 기업에 있어서 기업이 더 많이 생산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미국 조지아주에 대한 생산량도 늘려놨고, 그리고 생산량을 늘리기 위해서 공장도 크게 키워놨기 때문에 한화솔루션은 제품 생산에 있어서, 즉 제품 원가가 낮아지기 때문에 매출이 늘어날 수 없는 구조예요. 또한 이 매출이 늘어나는 과정에 있어서 현재 전 세계적으로 친환경 에너지에 주목하다 보니 이러한 매출뿐만 아니라 더욱더 많은 매출이 상승할 수밖에 없어요. 그 다음에 있어 제가 말씀드린 두 번째, 중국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중국, 왜 이게 중요하냐? 현재 중국은 저렴한 가격으로 많은 양의 제품을 생산해서 전 세계에 공급하기 때문에 한화솔루션 입장에서는 가격 단가가 안 맞고, 그렇기 때문에 매출이 자연스럽게 줄을 수밖에 없었는데, 최근 중국에서 태양광 관련 제품에 대한 수 공급을 삼십 퍼센트 줄여라 이렇게 말했기 때문에 삼십 퍼센트가 줄면 그만큼 한화솔루션에 대한 제품의 가격에 대한 경쟁력이 상승합니다. 또한 중국 제품에 비해서 한화솔루션이 기술력적으로 훨씬 더 위에 있으나 많은 다른 나라의 기업에서는 중국 제품이 더 저렴하기 때문에 한화솔루션의 제품을 사용하지 않았지만, 이렇게 공급을 줄이면은 자연스럽게 가격이 올라가고 그 가격대에 대해서 비교를 하면 당연히 중국보다는 한화솔루션에 대한 제품에 더 많이 선택할 수밖에 없겠죠? 이러한 선택은 바로 자동, 자연스럽게 매출과 이어지기 때문에 이러한 매출은 주가가 상승하는데 아주 좋은 신호이자 긍정적인 신호예요. 위와 같이 이러한 뉴스들 덕분에 제가 한화솔루션을 들고 온 이유기도 하고, 앞으로 현재는 현재 주가는 성장성에 비해서 저평가되어 있기 때문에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매수, 매도를 통하여 더 많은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으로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